음.
<laughs> 여기는 오늘 우리 동네 국수집이에요. 우리 동네 국수집.
우리 동네, 우리 동네.
네, 반갑습니다.
아예, 우리 동네 오신 걸 환영.
<laughs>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배 터지게 먹어봅시다. 네, 준비, 네, 머리 오늘은 묶었네요.
네, 그래서 머리를
오늘 이거 안 해요?
네, 미리.
<laughs>
어머, 헤헤헤.
그래서 냉면, 고기, 비빔, 고기국수, 제육덮밥.
고기가 안 보이겠다. 안 보인다.
아우, 고기 여기 숨어 있어요, 아주.
조그만한 거.
네, 아우.
<laughs>
뭐부터 먹어볼 거예요?
한국 사람은 역시 밥이죠.
아, 밥이에요?
아, 직화구나, 직화. 직화. 음, 음.
맛있죠?
양념만 먹어도 맛있다.
아, 진짜?
음,
와, 비빔 맛있겠다.
음.
어머, 고기가 한가득이야.
말 그대로 진짜 고기국수네.
오.
냉면. 차돌인가? 음. 아, 약간 그 짜장면에 단무지 숨겨놓는 것처럼. <laughs> 욕심쟁이. 바로 앞에 있는데 <laughs> 먹을게.
진짜 그냥 먹을 때랑 고기랑 먹을 때랑 달라.
진짜 고기랑 먹어야겠다.
뭐라고요?
<laughs> 좀 이쁘게 먹는 거 해봐야겠다. 자, 방까지 입 다 벌려놓고. <laughs> 음. 음. 뷔페 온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피하지 말고 이리 와. <laughs> 해치지 않을게. <laughs> 음. 어우, 국물이.
싸갈게요. <laughs>
밥 먹고 또 있어.
일단 여기는 양이 많으니까 합격. 양을 많이 주시니까 합격입니다.
양만이를 외쳐주세요.
양만이를 양만이!
양만이!